안녕하세요, 송찬혁 프로입니다. 아, 제가 요즘에 몸이 안 좋아가지고 영상을 많이 못 찍었었어요. 근데 이제부터는 몸이 많이 회복돼서 영상을 계속 꾸준하게 올릴 테니 꼭 영상 봐주실게요. 자, 오늘 주제는요, 우리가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드라이버를 잘 못 쳐요. 그래서 현실적인 드라이버가 좋아지는 방법 연습을 알려드릴 거예요. 왜냐면은 우리가 물론 뭐 프로들처럼 뭐 지면 발반력이라든지 체중 이동을 많이 하든지 아니면 회전을 많이 해서 공을 치는 거 정말 좋아요. 하지만 우리가 현실적으로 아마추어 분들은 일단은 연습량이 일단 부족해요. 연습량이 부족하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 클럽 헤드의 움직임을 할 줄 모른다는 거예요. 우리가 몸이 아무리 타이거 우즈만큼 잘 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근데 정작 공을 칠 때 헤드가 제대로 움직여지는 부분이 없으면은 골프를 제대로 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뭐 제 선생님인 마이크 벤더 같은 경우에도 이 클럽 페이스 앵글, 그리고 이 페이스 앵글과 클럽 패스, 이 부분을 되게 중요시 여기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아마추어 기준으로 봤을 때 제일 현실적인 연습 방법을 알려드릴 거고, 힙이 어떤 식으로 돌아줘야 되는지 계속 알려드릴 거예요. 자, 지금 이렇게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 일단 세팅, 그러니까는 준비물이 좀 필요해요. 준비물이 뭐가 필요하냐면은 이렇게 스틱이랑 헤드 커버가 필요합니다. 이거는 어느 뭐 연습장이나 아니면은 이렇게 일반 아마추어 분들도 다 구비가 되어 있는데요. 이 두 가지를 가지고도 연습하는 방식을 알려드릴 거예요. 자, 제가 그거를 설명하기 전에 왜 그러냐면은 우리는 클럽 스피드, 그러니까 거리를 일단은 많이 내려면은 이 세 가지 요소가 필요해요. 세 가지 요소. Smash factor, 페이스 면에 공을 정확하게 맞추는 거. 두 번째, 어택 앵글, 뭐 가파르게 맞았는지, 오, 뭐야, up blow로 맞았는지. 그, 그리고 마지막으로 클럽 스피드입니다. 근데 현실적으로 아마추어 분들이 클럽 스피드를 늘리는 거는 좀 시간이 조금 걸려요. 그러기 때문에 일단은 smash factor, 페이스 면의 공을 정확하게 맞추는 부분부터 먼저 해주실 거예요. 그리고 어택 앵글, 우리가 찍어 쳤는지 올려 쳤는지를 먼저 만들어 줘야 돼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이거예요. 만약에 클럽 스피드가 백십오 마일이 넘어가는 사람들은 약간 어택 앵글이 마이너스 나와도 상관없어요. 근데 대부분의 아마추어 분들은 백십오 마일이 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 약간 up blow, 올려친다는 느낌을 좀 가져가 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현실적인 드라이버를 잘 치는 방법, 그리고 거리까지 늘려드릴 거예요. 자, 제가 일단은 어떤 식으로 저 헤드 커버하고 샤프트를 세팅을 하는지 사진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세요.
자, 사진 보셨죠? 이렇게 세팅해 놓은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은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이 손에 힘을 꽉 주고 꽉 주고 이렇게 끌고 들어와서 이렇게 엎어치는 사람들도 있고요. 아니면은 그냥 손을 내린다고 해서 이렇게 끌고 들어와서 나중에 끝에서 어깨로 덮이는 분신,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거든요. 그러기 때문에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헤드 커버를 둔 거예요. 이렇게 헤드 커버를 두고, 그리고 요 스틱, 요 스틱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자꾸 올려치는 부분을 자꾸 만들어 줘야 되는데 찍어 치시는 거를 좀 방지하기 위함이에요. 그래서 생각을 할 때 이 헤드 커버를 피해서 이 스틱을 올려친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공, 이 아래에다가 공을 하나 넣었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은 약간 끝에서 또 잡아당기시는 분들이 있으시잖아요. shallow하게 내려와도, shallow하게 내려와도 끝에서 이렇게 잡아당기시는 분들한테 요 부분을 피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요 세팅이 이렇게 사선으로 휘둘러진다는 느낌을 가져갈 수 있거든요. 자, 사선이라면 우리가 만약에 여기가 여섯 시라고 할게요. 그럼 여기가 다섯 시, 그리고 여기가 일곱 시입니다. 그러면은 일곱 시에서 한 시 방향으로 요런 식으로 사선으로 헤드를 먼저 휘둘러 줘야 돼요. 가볍게. 요런 느낌으로 자꾸 사선으로 휘둘러지는 거예요. 자, 이게 너무 어렵다. 이게 너무 어렵다. 그러면은 공을 빼도 돼요. 공을 빼고 만약에 스틱을 요렇게 사선으로 놓는 거예요. 일곱 시와 한 시, 그거를 기억해 줘야 돼요. 그래서 뭐 백스윙은 뭐 물론 정확하게 올라가면 참 좋은데 정확하게 올라가기가 쉽지가 않아요. 하지만 우리가 이거는 현실적인 아마추어 기준으로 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냥 이 샤프트, 이 노란색 샤프트를 백스윙 할 때는 우리가 스트레이트 라인으로 백스윙 해주고 자연스럽게 이 노란색 샤프트를 자꾸 따라가 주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휘둘러진다. 자연스럽게 휘둘러지고 돌아준다. 자, 이 몸이 도는 것도 이따가 좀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첫 번째는 우리가 이 페이스 면에 공을 정확하게 맞추는 부터 해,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자꾸 노란색 샤프트를 휘둘러지고 헤드가 휘둘러지고 헤드가 휘둘러지고 돌아준다는 느낌을 가져가 주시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 근데 여기에서 중요한 게 있어요. 드라이버를 절대로 이렇게 끌고 들어오면 안 돼요. 이렇게 끌고 들어오게 되면은 어? 나 이 공 어떻게 쳐야 되는데?
우측 어깨 덮이거나 어? 나의 공 어떻게든 맞출 건데 이 상태에서 머리 이렇게 뒤로 나가서 이, 이상한 미스샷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자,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마추어 분들이, 아마추어 분들이 드라이버를 잘 못 친 사람들, 특히나 일 번 홀, 일 번 홀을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다들 다 이러고 있어요. 아, 뭐 긴장도 많이 하고 체중 이동도 해야 되고 회전도 해야 되고 생각이 너무 많으니까 너무 경직된 상태에서 다 이러고 있어요. 아니면은 다 무너진단 말이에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은 거의 여기 뭐 십 미터, 이십 미터, 삼십 미터 막 요 코앞에 떨어지는 볼이 나온단 말이에요. 하지만 이 부분을 무조건 방지를 하려면은 일단은 우측 귀에서부터 휘둘러야 돼요. 뭐 여기에서 뭐 마이크 벤더식으로 해서 여기서 클럽 헤드 이렇게 넘어가는 이 부분 그냥 신경 안 써도 돼요. 처음에는 사선으로 휘둘러지는 게 우선이에요. 왜 그러냐면은 슬라이스 나는 거를 두려워해서 푸시 내는 거를 두려워하면 안 돼요. 처음에 우리가 슬라이스 나거나 아니면은 공을 똑바로 못 치는 사람, sweet spot에 공을 제-, 정확하게 못 맞추는 사람들은 일단 사선으로 휘두를 줄 알아야 돼요. 왜냐면은 마이크 벤더한테 직접 레슨을 받거나 아니면 뭐 다른 세계적인 코치들은 전 직접 레슨을 받았잖아요. 그 사람들 보게 되면 여기 앞에다가 이런 식으로 폴대를 하나 꽂아 놓는 경우가 되게 많을 거예요. 제 인스타나 그런 걸 봐도 좀 보이는데 폴대를 꽂아 놓고 이 폴대 우측으로 일단 공을 보내라 그래요. 그리고 마이크 벤더 같은 경우에도 저 어릴 때나 최근에 갔을 때도 공 볼위치가 여기 있으면은 헤드가 무조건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와서 공을 치라는 말을 되게 많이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몸의 움직임을 먼저 생각하지 말고 헤드의 움직임을 먼저 만들자는 거예요. 자, 제가 한번 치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아, 그리고 한 가지 설명을 안 드린 게 있는데, 이게 <clears throat> 헤드, 그러니까는 이 샤프트는 볼위치 기준으로 한 뼘 정도, 한 뼘 정도 놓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헤드 커버는 한 뼘 반 정도 사진과 비슷하게 놓으시면 됩니다. 뭐 그거를 완벽하게 하실 필요는 없어요. 자, 제가 일단 제가 좀 몸이 좀 별로 안 좋아가지고 제가 허리가 좀 별로 안 좋거든요. 제가 부드럽게 한번 공을 쳐볼게요. 근데 아마추어 분들도 일단 첫 번째로 좀 부드럽게 칠 줄 알아야 돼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처음에는 회전보다는 좀 더 사선으로 휘둘러진다는 느낌을 가져가 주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좀 푸시를 낼 줄 알아야 돼요. 이렇게 푸시가 나야지 스매시 팩터가 자꾸 올라갑니다. 그리고 launch angle도 제대로 생겨서 회원님이 어택 앵글도 자꾸 올라가게 될 거거든요. 우리가 오늘은 터무니없는 샷을 절대로 치지 말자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안 찍혔네요. 다시. 자, 이런 식으로 살짝 또 우측 갔어요. 아, 내가 우측으로 갔구나. 내가 릴리스가 조금 더 늦었구나. 이러면서 자꾸 볼 컨트롤 할 수 있게끔 만들어줘야 돼요. 처음에는 일단은 공을 이렇게 보내줄 줄 아셔야 돼요. 그렇게 해줘야지 우리가 자꾸 클럽의 움직임도 컨트롤도 다 하실 수 있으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우리가 사선으로 휘둘러지고 돌아주고, 자꾸 사선으로 휘둘러 돌아주고, 이런 부분을 해줘야 돼요. 근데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이 돌아주는 타이밍은 어떻게 잡아줘야 돼요? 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그 돌아주는 타이밍은 우리가 살짝 채가 빠져나갔다 싶으면은 돌아준다는 느낌을 가져가 주세요. 근데 이 부분이 공이 만약에 이렇게 쳤을 때 훅이 좀 많이 나요. 훅이 많이 나는 사람들은 이 휘둘러지는 타이밍에 몸을 좀 더 빨리 돌아주시고요. 슬라이스가 좀 많이 나요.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클럽을 먼저 더 많이 보내준 상태에서 몸이 돌아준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왜냐면은 구독자분들께서는 플레이어예요. 플레이어라면은 공을 어느 정도 컨트롤 할 줄 알아줘야 돼요. 근데 그 공을 어느 정도 컨트롤 하려면은 일단은 클럽 패스, 헤드가 지나가는 길을 먼저 만들어줘야 돼요. 그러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우리가 일단은 휘둘러지는 부분을 자꾸 많이 해주셔야 돼요. 진짜 한평생 한 번도 휘둘러져서 휘둘러는 연-, 운동을 해보신 적 없으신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러기 때문에 지금 현실적으로 이렇게 휘둘러지고 돌아주고 휘둘러지고 돌아주고 그 부분을 꼭 기억을 해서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보실게요. 제가 이제 좀 몸이 좀 더 더 좋아지게 되면은 좀 더 많은 걸 또 보여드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laughs> 오늘 좀 몸이 안 좋아서 스윙을 제대로 못 해드린 점 죄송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가 현실적으로 이 부분을 좀 연습을 하게 되면 이 페이스 면에 공이 자꾸 정확하게 맞을 거예요. 만약에 트랙맨이 있는 연습장이라면 이렇게 쳤을 때 스매시 팩터가 일 점 사팔 이상 올라갈 거거든요. 일 점 사팔 이상 올라갈 거고, 그리고 어택 앵글이 계속 플러스가 될 거예요. 어택 앵글이 플러스. 그래서 딱 두 가지 기억하세요. 스매시 팩터는 일 점 사팔 정도만 올라가면 진짜 완벽한 거고요. 그리고 어택 앵글은 한 플러스 투, 플러스 쓰리 이 정도만 계속 만들어준다고 생각을 하고 타이밍을 한번 잡아보세요. 왜냐면은 진짜 정말 중요한 거는 우리가 이 골프는 이 헤드로 공을 치는 거예요. 이 헤드의 움직임을 정확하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그 길을 잘 만들게 되면 훨씬 더 좋은 골프를 칠 수 있으실 거예요. 이상 송찬혁 프로였습니다.